사기? 푼돈 장난치는 놈들을 사람들은 사기꾼이라고 부르지. 근데 그게 조 단위가 됐을 때는 뭐라고 부를 것 같아? 사조.
진현필, 내 손으로 수갑 채운다. 넌 원 네트워크 전산실장 박장군. 그 전산실 위치 진현필 로비 장부 두 개면 된다.
그것만 생각해.
아유, 재밌겠네.
우리한테 빨대 꽂은 거 아니야?
하, 세게들 나오시네. 간부 중에 배신자가 있는 것 같더라.
튈 준비 단단히 하고 있어.
잘 감으니까 감겨드려야지.
시작해.
박장군 어디로 튈지 몰라.
진짜 사기꾼은 여기 계셨네.
나 데리고 가면 세상 뒤집어질 텐데 감당할 수 있겠어?
이 자식들 선을 넘어버렸어! 나라고 못 넘을 것 같아?